4장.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하고 시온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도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내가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아왔으되 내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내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이로 말미암아 너희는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하라. 이는 여호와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이르렀나이다. 그때에 이 백성과 예루살렘에 전할 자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라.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하게 하려 함도 아니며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의 병거는 회오리 바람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 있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너희는 여러 나라에 전하며 또 예루살렘에 알리기를 에워싸고 치는 자들이 먼 땅에서부터 와서 유다 성읍들을 향하여 소리를 지른다 하라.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와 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길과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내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내 마음에까지 미치느니라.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의 앞 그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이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할 것이며 위의 하늘이 어두울 것이라. 내가 이미 말하였으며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은즉 또한 거기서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하셨음이로다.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읍 사람들이 도망하여 수풀에 들어가고 바위에 기어오르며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여 거기 사는 사람이 없나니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네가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내가 소리를 들은즉 여인의 해산하는 소리 같고 초산하는 자의 고통하는 소리 같으니 이는 시온의 딸의 소리라. 그가 헐떡이며 그의 손을 펴고 이르기를 내게 화가 있도다. 죽이는 자로 말미암아 나의 심령이 피곤하도다 하는도다.
5장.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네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다니는 살찐 숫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지르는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집이여 보라, 내가 한 나라를 먼 곳에서 너희에게로 오게 하리니 곧 강하고 오랜 민족이라. 그 나라 말을 네가 알지 못하며 그 말을 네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 화살통은 열린 무덤이요 그 사람들은 다 용사라. 그들이 네 자녀들이 먹을 추수 곡물과 양식을 먹으며 네 양떼와 소떼를 먹으며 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열매를 먹으며 네가 믿는 견고한 성들을 칼로 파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그들이 만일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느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신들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들을 섬기리라 하라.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새장에 새들이 가득함같이 너희 집들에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6장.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벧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물을 솟구쳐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옴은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잔인하여 사랑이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처럼 포효하는 소리라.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 대열을 벌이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려 하느니라 하시도다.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라. 길로도 다니지 말라. 원수의 칼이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음이라. 딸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잃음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임이라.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그들은 다 심히 반역한 자며 비방하며 돌아다니는 자며 그들은 놋과 철이며 다 사악한 자라. 풀무불을 맹렬히 불면 그 불에 납이 살라져서 단련하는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아니하나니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음이라.
4장 1절에서 4절 말씀은 남유다 왕국의 백성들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제 멸망을 눈앞에 둔 남유다 왕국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회개할 것을 촉구하십니다. 그들의 멸망은 하나님의 심판이었고요. 또 그들이 왜 심판을 받았냐면 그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죄를 지음으로써 자처했던 것이 그 심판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해야 할 것은 회개 말고는 없었던 것입니다. 먼저 그들은 이전에 섬기던 우상을 완전히 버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잘 지켜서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야 했습니다. 둘째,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이 수반돼야 했습니다. 선지자는 그들의 회복이 자신들만의 유익뿐 아니라 모든 열방에 이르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열방에 대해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로서 부름을 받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때부터 그들은 주어진 역할과 사명을 잘 감당해야 했던 것입니다. 셋째, 그들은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을 제거하며 마음의 할례를 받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4장 4절의 표현은 과거와 전혀 다른 근본적이고 진정한 변화와 회개가 있어야 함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4장 5절에서 31절 말씀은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의 선포와 계속되는 회개의 촉구가 나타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언급하면서 간절히 회개를 촉구하고 돌아오기를 소원했습니다. 하지만 남유다 왕국의 백성들은 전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는 그들에게 임박한 심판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여전히 회개를 촉구합니다. 왜냐하면 그 길 외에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단락에서 땅의 침략과 황폐, 예루살렘의 함락, 포로가 된 백성들의 모습 등이 언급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의 역사적인 배경은 훗날 바벨론 왕국이 강성해지고 남유다 왕국까지 쳐들어와서 멸망시키기 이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유다 왕국의 백성들의 죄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에서 시작되었고요. 그리고 그것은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한 상태로 이어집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보다 그저 심판을 빠져나갈 궁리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사람에게서 나온 심판이라면 어딘가에 허점이 있어서 빠져나갈 가능성이라도 있었겠지만 그들에게 선포된 심판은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쁘게 잘 차려입고 화장만 예쁘게 하면 남자를 쉽게 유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여인처럼 그 심판에서 자기를 도와줄 또 다른 능력자를 찾아다닙니다. 아마도 바벨론한테 잘 보이면은 자기네들이 바벨론 왕국이 자기네들을 괴롭히지 않고 공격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4장 30절에서 하나님은 그들이 유혹하려는 사람, 그들이 그토록 사랑하는 사람이 그들을 죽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4장 15절 말씀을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clears throat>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해드리려고 합니다. 단이라고 하는 지역이 왜 나오고 에브라임 산이 왜 나왔을까? 남유다 왕국을 멸망시킬 적군이 쳐들어오고 있다는 소식이 먼저 북이스라엘 왕국 북쪽에 있는 단에서부터 전해지고 그 뒤에 적군이 계속 남쪽으로 진격함에 따라서 중앙산지 지역인 에브라임에 전해지고 마지막에 전쟁 소식이 예루살렘에 당도한다. 이런 뜻에서 단과 에브라임 산이 언급되었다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장 1절에서 31절 말씀은 남유다 왕국의 죄에 대한 합당한 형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5장 전체의 주제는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지 않는 죄에 대한 철저한 형벌입니다.
5장이 시작되는 부분, 즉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만이라도 찾으려는 노력. 이 사람이 누구죠? 바로 여호와께서 남유다 왕국의 백성들을 살려둘 이유가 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을 찾으려는 노력은 소돔을 위한 아브라함의 기도를 생각나게 합니다. 창세기 18장 말씀을 보시면은 비교가 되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기서 핵심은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남유다 왕국의 타락은 몇몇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곳에 사는 모든 백성들의 문제였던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는 5장 31절의 말씀은 당시의 문제를 잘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반면에 예레미야 선지자 자신은 정직하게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그 한 사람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역할을 하면서도 그의 백성들의 멸망을 아파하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마음까지 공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남유다의 백성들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대변하여 정의와 자비를 알리고 남유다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여 그들이 본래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갈 것을 간절하게 촉구합니다. 우리는 이 사람을 통해서 멸망의 징조로만 가득한 남유다 왕국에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확실한 희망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6장 1절에서 30절 말씀은 죄에 대한 지적과 심판에 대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죄에서 결국에는 돌아서지 않는 남유다의 백성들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6장 1절에 언급되는 베냐민과 드고아는 모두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은 지역들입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사는 지역은 예루살렘의 북쪽에 있는 땅이었고요. 드고아는 남쪽에 있었습니다. 베타게렘이라는 지역도 나오는데 이 지역은 정확히 어느 곳에 있었던 곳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다만 추측하기로 이곳 역시 예루살렘과 가까운 지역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될 뿐입니다. 아마도 이 세 지역 모두 예루살렘에 가까운 위치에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는 곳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또 그 한 나라의 수도인 그 예루살렘 근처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자부심을 느낄 만한 사실이었죠. 하지만 본문에서 이들 지역의 사람들은 모두 예루살렘으로부터 떨어져 도망치라는 경고를 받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이 거하시며 다스리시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무대가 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6장 16절에서 언급되고 있는 옛적 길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할 수 있게 된 과거를 기억하라는 뜻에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이 말씀은 신명기 30장 16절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기 전에 그러니까 정착하기 직전이죠. 정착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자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방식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에 이스라엘의 복과 평안이 달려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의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렇게 시작될 수 있었고 지금까지 유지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제 그 옛적 길, 그 선한 길을 떠나 다른 길로 향했고 그 길은 그들을 멸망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6장 30절에서 언급되고 있는 내버린 은이라는 것은 재련에 실패한 은 원석을 가리키는 말로 이해됩니다. 제가 금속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은 모르지만 기본적으로 은 원석에서 순수한 은을 빼내려면 뜨거운 열을 가해서 그 외의 성분을 제거해야 합니다. 모든 재련 과정이 다 그렇죠. 뭐 철 재련, 은 재련, 금 재련 다 그런 거잖아요. 보통 은 원석에서 가장 많이 섞여 있는 성분이 납이라고 합니다. 납을 제거하고 순수한 은만 빼내는 과정이 바로 은 재련 과정이라고 하는데 당시 종종 은 재련을 실패해서 아예 못 쓰는 상태에 이르는 경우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것을 가리켜 내버린 은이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죄라는 불순물을 제거하시고 순수한 은과 같은 거룩한 백성을 만들고자 하셨지만 이스라엘은 그것을 거부하고 아예 죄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상태에 이르러서 어디에도 쓰지 못하는 쓰레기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남유다 왕국의 백성들을 가리켜서 내버린 은이라는 은유가 적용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에게 심판을 내리십니다. 하지만 그러시면서도 자비를 베푸시는 것을 잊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민족들의 역사 속에서 실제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짓고 심판받아야 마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고자 한다면 돌아오라는 자비로우신 촉구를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로 회개할 것을 촉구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회개는 무엇일까요? 회개는 그 내용만을 말하자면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럼 회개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죄에 대한 심판을 면제받는 것일까요? 성경은 그렇게 단순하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회개를 하면 심판을 면제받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죄를 지어서 피해를 입은 상대와 깨어진 관계를 정상적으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죄를 짓고 그것이 이런 표현을 쓰면 좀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께 어떤 피해를 주었다면 그것에 대해 미안한 마음을 갖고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랑의 관계로 회복시키기 위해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좀 더 간단하게 말하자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이루기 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에서 회개는 할례에 비유됩니다. 할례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들의 왕이 되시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분의 백성이라는 관계가 성립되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기 위해 몸에 새기는 거룩한 표시입니다. 결국 할례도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 간에 있어야 할 온전한 관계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것이 말 그대로 진실한 관계가 되려면 단순히 몸에 새겨져 있는 표시로는 부족할 것입니다. 관계란 것이 그렇잖아요. 마음이 맞아야죠. 이스라엘과 하나님 각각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그 관계가 진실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를 마음의 살가죽을 베는 마음의 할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자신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고백하는 것의 실제적인 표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구약에서 사랑의 반대말로 항상 등장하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사랑과 우상숭배가 서로 반대말로서 매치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생소하게 들리실지도 모르겠습니다. 5장 19절의 말씀을 보면 결국 이스라엘의 죄는 이방 신들을 섬긴 것이었습니다. 이방 신들은 이방 나라들이 섬기는 신이었다는 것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구약의 역사 속에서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에게 보여준 것은 힘이 세면 침략하고 힘이 약하면 침략당한다는 힘의 논리였습니다. 힘이 센 것이 선이고 힘이 약한 것이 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이 센 사람이 누군가의 소유를 빼앗거나 그 생명을 빼앗아도 도덕적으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힘이 센 것이 곧 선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약시대 우상숭배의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방신들과 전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사랑할 것을 요구하셨고 그것이 삶의 본질적인 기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이 모든 선의 기준이 되면 단순히 남의 것을 빼앗는 것만이 아니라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지 않은 것까지도 죄가 됩니다. 사랑이 삶의 기준이 되면 힘의 논리가 갖고 있는 구속력이 얼마나 단순하고 천박한지를 알게 됩니다. 사랑의 구속력은 정말로 어마어마합니다. 우리가 종종 마트에서 계산을 할 때 종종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기부를 해보겠냐는 제안을 받습니다. 보통 이제 아픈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제 기부를 하겠느냐는 질문을 받을 때가 있죠. 어떤 사람은 응하지 않고 어떤 사람은 응합니다. 만약 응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을 범죄자 취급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에 응하지 않은 것에 대한 양심의 가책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그것은 한 나라가 정해놓은 법의 구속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기준에 구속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마음과 일상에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사랑의 법을 깊이 새겨놓고 있는가를 따져 묻는 것이 회개의 시작일 것입니다. 매일같이 우리 안에 사랑이 있는지를 확인해서 마음의 할례를 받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룩하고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복과 평안을 내려주시기 위해 정해놓으신 사랑의 법을 따르는 삶을 온전히 살기를 원합니다. 항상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의 법이 새겨져 있는지를 확인하며 돌아보게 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마음을 찢는 할례를 시행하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